안녕하세요. 김수범의 맛집 먹자골목입니다. 오늘은 여기 에이티센터에 나와 있습니다. 에이티센터에서 어, 국내 최초 어, 비건 페스타, 어, 최초 식품 박람회, 채식 박람회가 열리고 있는 비건 페스타입니다. 아, 비건 페스타에서는 여러가지 음식 소개와 어, 여러가지 강연 등이 있습니다. 어, 샐러드 어, 좀 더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나가는지 몰라.
음, 여기 보면은 아, 주로 이제 콩을 이용한 아, 그런 제품들이 많습니다. 콩을 이용해서 어, 어떤 해주셔서 여기는 코코닙스 초콜릿 같은 거 만듭니다.
Oh, that was the coffee one? Six thousand. Six thousand.
이거 설명 좀 한번 하실 수 있으세요? 뭐가 다른 거죠? 딴 데랑?
아, 일단은 저희는 카카오 빈하고 이제 사탕 수수만으로 맛을 내고 있고요.
네?
카카오 빈하고 사탕 수수만으로 맛을 내고 있고요.
어,
전부 이제 베트남에서 재배된 카카오를 현지에서 제작, 그 제작 완료까지 해서 들여온 제품입니다.
어, 여기 딴, 딴 데랑 다른 게 뭐가 다른 거죠?
보시면은, 어, 다르다면은 뭐 일단은 저희가 베트남 카카오 자체가 이렇게 유명하진 않아서 아마 시중에 나와 있는 것에 대해서 조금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고요.
어, 예.
보시면은 이제 앞에 이제 제품명 앞에 있는 것들이 이제 베트남 지역명이거든요.
어,
저희가 각각 제품마다 생산되는 베트남 내에서 생산되는 카카오 생산지도 좀 다른 거예요.
예.
생산지도 다르고 이제 함량도 전부 다르고요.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카카오가 다르다 보니까는 전부 이제 풍기는 향이나 뭐 이렇게 산미 등이 좀 전부 다르고요.
음,
이쪽에 있는 제품들은 이제 커피나 이제 코코넛 밀크가 섞여져 있는 제품.
커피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카카오 닙스가 만들어지는 과정입니다.
음, 여기는 뭐 동결건조 과일칩입니다. 네. 그리고 좀 설명 좀 해줄 수 있나요? 예.
네, 강아지 간식으로 나왔고요.
예.
그 과일 그대로 첨가물 없이 건조시킨 과일 간식입니다.
아, 동결건조한 거야?
예.
예. 뭐, 그 장점이 뭐가 있나요?
장점은 이제 동물들한테, 강아지들한테도 이제 편하게 과일 간식을 먹게 할 수 있게.
음. 음. 어, 이건 뭐죠, 이건? 바나나인가요?
네, 바나나입니다.
바나나하고
연근이요.
연유. 네, 감사합니다. <laughs> 동결건조 과일칩입니다. 음. 음. 여러 가지 고기도 있고, 음, 예쁜 그릇도 많이 있습니다. 이건 되고, 음, 되고,
인간인.
음, 음, 그, 각종 기모도, 음, 음, 무설탕 소주빵, 소주빵. 또 설명 좀 한번 해주세요.
아니요, 왜 저는 왜 찍으시죠?
<laughs> 안 찍어요?
저한테 얘기는 안 하셨는데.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돼요. 아, 그래요? 거치다 주시는 게 싫으시면 사보실 하신 다음에 그림책에 찍는 게 좋아요.
여러 가지 그 나무.
되게 신기하다.
음, 수부, 수부 음식이라고 하네요.
이거 보니까 고, 고양이가 있어.
고양이? <laughs> 이거 의다 보니까.
많이들 그냥 견과류를 드시는데 외국에는 이제 이렇게 activating이라고 해서 그런 배양발아 견과류가 따로 판매를 해요. 이제 소화가 잘 되게끔 해주는 거기 때문에 위 약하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이거 드시면 소화도 잘 되고. 네, 요 이제 메밀 제품도 있고 요거는 이제 귀리 제품도 있고 그래서 드셔보시면은 맛이 조금씩 달라요. 요거는 카카오 닙스 맛이에요.
설명 좀 간단하게 해줄 수 있나요?
아, 설명이요?
예,
이제 저희는 지금 제품군이 두 개가 있는데 이제 메밀로 만들어진 게 있고 귀리로 만들어진 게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메밀로 만들어진 거는 로우 푸드라고 해가지고 사십육 도 이하에서 건조시킨 제품들이고, 이제 이렇게 귀리 제품들에도 이렇게 발아 메밀이 다 이제 응용돼가지고 들어가 있는 생식 제품들이 반씩 포함되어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모든 견과류도 activating이라고 해가지고 물에 한 번 다 불렸다가 사십육 도 이하에서 건조시킨 제품들이라서 일반 견과류보다 굉장히 소화 흡수가 잘 되고요. 드시면 속이 편하세요. 그래서 식사 대용식으로 과일이나 요거트 위에 말아 드셔도 네, 네, 이렇게 드실 수 있어요.
말하자면 식사 대용으로 먹는 거.
단백질도 굉장히 풍부하기 때문에 이제 비건 이제 단백질 대용식으로 요거 드시면은 굉장히 좋아요.
음,
네, 드셔보세요.
그러니까, 예.
네, 감사합니다.
음, 음,
네, 맛있게 드세요.
유기농 제품군. 음.
네, 스콘 지금 세 개 딱 남았어요.
뭐가 특징이죠, 이건?
안녕하세요. 피자 스콘 세 개 남았습니다.
레몬은 제주도에서 나온 유기농 레몬으로 만든
네.
아,
아, 사는 거야. 냄새 그거는 뭐.
아, 아, 잠깐만.
해물이나 여러 가지 과일.
이래가지고 그것도 문제가 돼요?
아니, 그, 아니, 글루텐 프리는 뭐 말도 성분이 없다는 건
음.
아, 아니, 그거는 글루텐 자기는 글루텐 싫어하니까 있는 같은 안 먹겠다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청이네요. 청이라고 하네요. 음.
음, 여기 솜사탕도 있고,
네.
솜사탕은 여기 이렇게, 음, 그리고 한국적인 없네. 또 꽈배기, 꽈배기.
야, 꽈배기.
아, 네, 꽈배기 잠시만요.
떡볶이에 꽈배기.
어, 공간면에.
아, 떡볶이 이쪽으로 가세요. 아, 튀김 나왔구나.
그죠? 어, 튀김.
이렇게 서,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설명, 여기.
음식에 대해서 설명을.
아, 여기, 예,
네, 저희 지금 채이장은 채식으로 끓인 육개장이고요.
예, 예,
채이장이 나물 채자, 버섯 이자, 장국장자 해서 나물이랑 버섯으로 끓인 이렇게 채식 육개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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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가 국산 토란대 고사리, 그 다음에 느타리 표고버섯, 그 다음에 무, 고춧가루, 두부김, 그 다음에 이제 채수를 이용해서 네 시간 이상 푹 고아서 끓여내서 만들어낸 얼큰한 국물 요리입니다.
예, 음, 음, 아, 예, 아, 아, 그래.
네.
이쪽은 또, 이렇게 좀, 예, 예, 이렇게 되는 거고, 음, 다 되네.
네, 저쪽으로, 네, 저 실물이.
이 내용을, 이 내용을 유씨씨에 넣으시면 될 거예요, 아마. 네. 그러니까 개인이 운영하는 것이 아니에요.
음, 이렇게.
사단법인 비영리 단체예요.
음. 여기 뭔가요? 좀 인터뷰 좀, <laughs> 여기, 여기에 대해서 설명 좀 한번 해주세요.
네? 설명이요?
예,
이건 이제 프랑스에서 수입한 과일 믹스고요.
예,
과일 퓨레랑 설탕, 펙틴, 유화제, 정제수로 이제 만든 제품이고, 종류는 총 네 가지 있고요. 망고, 레몬, 딸기, 라즈베리 있습니다.
음, 네,
뭐 베이커리랑 뭐 아이스크림, 샐러드 드레싱으로 드시면 맛있어요.
예.
예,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거 보면서 음식을 먹기도 하고, 어, 강연도 듣고 갑니다.
크게 말해보세요. 파이토케미칼, 네. 모든 식물의 생약들을 내포하고 있는 것이고, 여러분 식탁에 물론 오르내리는 모든 곡식과 채소들이 다 뭐가 돼요?
예, 채식주의자들이 많이 채식이죠.
약초예요, 약초. 여러분들 다 밥. 그러니까 백미는 약초예요, 아니에요? 백미. 약초예요, 아니에요? 백미. 아니에요, 아니에요. 또 하얀 밀가루 아니에요. 그리고 껍질에 다 있는 백 퍼센트 현미, 백 퍼센트 통밀만이 예, 약초가 될 수가 있어요. 곡식, 채소 다 올라가요. 어, 그럼 실제 예를 들어 드리겠어요.
음,
식물을, 식물을 냄새 맡으면 냄새 나요, 안 나요?
음, 여러 가지 한번 시켜줘야 되고.
아, 요건 이제 그러니까 아, 여기 하나 이런 식으로 들어있는 거예요.
얘는 몇 개 들었고, 얘가 열 개고 얘는 몇 개예요?
이거는 이제 종류별 여섯 종류라서 여섯 개가 들어있으세요.
모든 식물의 성분을 함유되어 있는 어, 그리고 얘는 항균력, 방부력, 항산화력, 또 항암력 작용도 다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예를 들면 피톤치드라든지 또 이렇게 시중에 팔고 있는 유칼립투스 오일이라든지
저희가 아몬드랑 캐슈넛이랑 만든
모든 식물이
왜 자꾸 뒤로
네, 오리지널 신 가능하시고.
음식에 들어가서 약효를 나타냅니다.
뭐야, 사람 줄 서 있어.
네. 그다음에 정유가 있고요. 그래서 기름이 아니에요. 식물이 가지고 있는 엑스예요. 알맹이에요. 중요한 성분이에요.
아, 맛집이야?
음,
만 원 드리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음,
안녕하세요.
음, 이건 뭐죠, 이건?
저희 해방촌에 있는 사찰 음식점이고요.
아,
저희 원래는 그 새우라는 꼬치도 있었는데 이게 오늘 재고가 떨어져가지고 어 지금 두 가지 남았는데 이거는 콩으로 만든 고기고요.
예, 예,
그걸 이제 갈비 소스에 재워가지고 갈비로 만든 꼬치고, 이거는 건두부, 연두부, 유부가 꽂혀있는 두부의 모든 형태를 갖고 있는 두부의 변신이라는 꼬치입니다.
어, 어, 아, 사찰 음식점이네요, 해방.
음식점이에요. 네, 음식점 홍보하러 나왔고요.
아, 무슨 이, 이름이 뭔데요?
소식입니다.
소식?
네.
소식, 소식, 그, 적게 먹는다는 뜻인가? 아니면 다른 뜻인가요?
어, 한자는 세 가지가 있는데 적게도 드시고 적을 소도 하시고 남을 소로 드시고 남을만 드시고 그리고 웃으면서 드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세 가지 담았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채식 음식점입니다.
하시면
음,
스리라차 국수집, 베트남 국수집, 쌀국수집에 가면 빨간 소스.
음, 음, 음,
있거든요.
음.
얘는 마요네즈고요. 얘는 이제 치즈케이크. 치즈가 물론 들어가진 않았지만 캐슈를 베이스로 해서 사용한.
좀 설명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아, 그래요?
네네네. 숟가락으로 이렇게 퍼서 드시는 건데, 네. 어, 네네. 저희가 플레인 맛이 있고, 딸기 있고, 차이티 있고, 블루베리가 있어요.
음.
이거는 플레인 맛.
여기 설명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어, 네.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캐슈를 베이스로 만든 로우 푸드 치즈케이크이고요.
음.
맛은 네 가지가 있어요. 무첨가, 어, 아니. 캐슈를 베이스로 해서, 어, 저희가 직접 짠 아몬드 우유랑 만든, 에, 치즈케이크인데요.
음. 예.
플레인 맛이 있고, 딸기 맛, 차이티 맛, 그다음에 블루베리 맛, 네 가지 맛이 있습니다.
어, 예. 요게, 요게 뭐죠, 이게?
이게 플레인,
플레인? 플레인이 뭐지, 근데?
플레인이 어, 그냥 별 맛이 없는 그냥 가장 기본적인 맛이고요.
아,
여기에다가 입힌 맛이 딸기가 입혀져 있고, 차이티, 그다음에 블루베리.
아. 그리고 요것은,
이것은 무첨가 비건 마요네즈고요. 포도씨유랑 국내산 무첨가 두유를 사용해서 만든, 네, 건강한 첨가물 하나도 들어가지 않은, 않은 거고요.
예. 요거,
위에, 여기는 케일칩인데 토마토랑 캐슈 치즈 맛이 있는데, 어, 사십팔 도 이하로 건조시켜서 영양소가
설탕 안 들어가고 설탕 대신 메이플
음, 하게 되는, 네, 감사합니다.
하나도 파괴되지 않은 로우 푸드로 만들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양이 이제, 예, 여러 가지, 비누도 다양한 비누가 있습니다.
Lama-lama lah. Lama-lama.
예, 여러 가지 그 음식들, 굉장히 다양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비누도 있고요. 전부 다 채식이죠. 저 자연을, 환경을 생각하는 그런, 어, 내용입니다. 어, 여기는 이제 독성, 음, 음, 어, 가죽, 이건 뭘로 만든 거죠?
어, 저희는 이거 가죽, 그러니까 인조 가죽이라고 흔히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가죽을 만들 수 있는 원료 중에 가장 친환경적인 원료인 피유로 만들어진 제품들이고요. 그리고 그 피유 레더도 이제 그 뭐 생분해 정도나 환경에 미치는 영향에 따라서 여러 등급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가장 그 페타라는 세계동물보호협회에서 인증한 최상급 비건 레더로만 만들고 있는 제품들입니다.
어, 예. 음,
호주에서 다 그 수입되고 있는 제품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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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는 펄프를 이용한 그 가방입니다. 예, <clears throat> 여러 가지 환경 생각하고, 음, 여러 가지 그 음식점들에 그렇죠. 음, 예, 오늘은 그 에이티센터에서 비건 페스티벌, 비건 페스티벌에 대해 어, 내용을 좀 어, 촬영했습니다. 오늘, 어, 오늘은 이제 채식이고, 자연 건, 동물식이 아닌 그 건강을 생각하는 어, 식사라면은 채식을 식기 좋을까 하는 걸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김수범의 맛집 먹자골목이었습니다.